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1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부터 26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분입니다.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만약 제가 예수님처럼 나무에게 이런 저주를 한다면요, 사람들은 저를 미쳤다고 할 겁니다. 나무한테 제가 뭐라고 이럴 수 있을까요? 하지만요, 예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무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그렇지 저주를 받고 말라 죽은 이 무화과 나무는 참 안 된 것 같습니다. 딱히 무슨 잘못을 한 것도 없는데 말이죠. 이거는요, 예수님이 좀 너무하신 것 같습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으셨을까요? 예, 있으셨습니다. 무화과 나무는요, 이스라엘 민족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에 열매가 없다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민족에게 열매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신앙의 열심은 있는 것 같고 또 겉으로 보여지는 것도 대단해 보이지만 정작 있어야 할 신앙의 열매가 없는 상태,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상태였습니다. 자, 이런 그들을 예수님이 책망하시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근데 제게도 마찬가지십니다. 열매가 없으면 그건 죽은 겁니다. 과연 제게 신앙적인 열매가 있을까요? 또 계속해서 맺히고 있을까요? 이거를요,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강도의 소굴을 만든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예수님은 또다시 전혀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실 뿐 아니라 그들의 상과 의자를 엎어버리셨습니다. 이걸 그냥 조용히 <laughs> 하셨을 리가 없죠. 예. 당시 그 자리가 매우 떠들썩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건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자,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책망하시면서 그 주동자들에게 분노하셨습니다. 아니, 뭐 환전 좀 하고 또 비둘기 좀 팔았다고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으셨을까요? 예, 있으셨습니다.
당시 성전에서 벌어진 이 환전과 매매는요, 폭리와 뒷돈이 횡행했습니다. 그 상인들은 성전에 제사 지내러 온 백성들에게 폭리를 취했고요. 그리고 그 돈의 일부를 제사장들에게 뇌물로 바쳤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분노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요, 성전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백성들과 하나님이 서로 만나는 곳입니다. 매우 경건한 목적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자, 이런 관점은요, 오늘날 교회에도 이어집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곳이어야 합니다. 저는요, 우리 교회가 계속 그런 곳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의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믿음으로 기도하자입니다. 23절과 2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저를 시험에 빠뜨리는 말씀입니다. 저는 나름 신앙인인데도요, 더욱이 목사인데도요, 솔직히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질 만한 믿음의 기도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만 놓고 보면요, 저는 믿음에도 문제가 있고 또 기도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사실 이게 저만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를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참으로 다행인 것은요, 이 말씀은 문자 그대로 이해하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진다. 이거는요, 예수님 시대의 관용어였습니다. 이거는 그만큼 어려운 일을 해낸다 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 기도하면 어려운 일을 해낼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제 앞에는요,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제게 필요한 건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예수님, 신앙의 열매를 맺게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